강릉.
야. 와, 정말 노랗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야, 벌써 자꾸 까먹어.
Birthday! Birthday people! 아, 그니까 birthday 까먹으면 어떡해.
야, 까먹으면 안 되지.
헐, 옆에 있는 별들이랑 진짜 골 때리게 어울림.
아, 나 오늘 골 때리네, 진짜. 이거 약간 이게 비건 아니구나.
아, 진짜.
고기가 들어갔구나.
음.
음.
장칼국수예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맛이 어때요?
음, 칼국수 맛이고, 음, 장 맛이에요.
네. 음. 가방이, 아, 모자가 귀엽네.
음.
음. 아, 근데 좋다.
음, 잘 왔다.
상추.
응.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사올게요. 안 돼! 그치만 너무 예쁘잖아. <laughs> 나 저거 사줘.
아, 나 여기다요.
나 저거 사줘. 오! 오! Happy birthday! 저 birthday 나무가 이제 가줘야 된다고 생각해.
응.
나무 둘 중에 원하는 거 껴요.
어? 뭐야?
<laughs> 둘 중에 원하는 거 껴.
어.
사진용, 유튜브용.
예.
와, 대박이다.
인사, 생일을 맞이하신 소감은요?
어, 잘 자꾸 까먹어요. 자꾸 까먹는데
아, 그러니까 자꾸 제가 이렇게 알려줘야지만 알잖아요.
여행이 생일을 약간 이겨먹었어요.
아, 이겨 먹었어요?
어, 이겨먹었어요.
강릉한테 잡아먹혔다.
약간 잡아먹혔다.
씨.
근데 지금 케이크 먹으면은 다시 와, 옵니다.
이게 뻔 하고 올라온다. 그래, 이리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짱이다. 내, 내 속도. 어, 진짜 고마워요.
응.
<laughs> 자, 가볼까요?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소원을 생각하고 계세요.
소원?
네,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황청은
헐, 또, 또, 또 왜 내 얘기를 하노?
병원비 나갈 일 없게 해주세요. <laughs> 병원 가지 마.
개같이 감동.
해외에서 병원 가면 안 돼.
왜, 왜, 왜 내 소원 나를 빌어주노?
치과 가지 말고.
치과 가지고 그게 진짜 사고예요.
<laughs> 병, 정형외과 가지 말고.
자,
혼자, 혼자, 혼자.
응.
어?
아, 진짜.
어? 됐다.
우후.
와, 잘 찍혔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우, 시네마틱 미쳤다.
됐다.
음.
의식 끝.
누가 봐도 레드 망치.
아, 진짜.
대박, 대박.
귀여워. 어쩔 수, 어쩔 수가 저쩔 수가 없는.
음.
좀 곤란하네? 아우씨. 근데 이거 별도야. 만 원, 만 원, 만 이천 원. 아, 샤넬이 내 피아노. 아, 빵 썰어 먹어야 돼. 아. 와, 씨, 나, 나 소주를 안 먹는데 소주잔 그렇게 좋아합니다.
귀엽잖아.
와, 자개 스푼. 이거 솔직히 하나 사갈까? 이거 Korea traditional 어쩌고 something like 약간 어, 이거 요거트 나 자주 안 먹는데 요거트를 퍼먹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 약간 좀, 약간 좀 필요할 것 같아, 이거는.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저쩌고, 응. 응, 응.
음.
착즙 나타나네.
아, 이걸로 뭐 처먹을 건데. 포크도 아니고. 요거트 자주 처먹지도 않고. 내가 이걸로 뭘, 뭘 해먹을 건데?
요거트 안 떠질 것 같은데.
요거트 뭘, 뭘 뜰까 그럼 이걸로? 이유를 만들어주세요.
이유요?
어.
소금? 소금? 계량? 계량?
소금 계량?
응.
그거 하려고 지금 씨, 사야지. 어, 살 거임. 명분 충분함 계량하겠음.
이거 하나 찍어. 아, 나 지금 진짜 컵, 컵 진짜 다섯 개 사가야 되는데. 아, 인생아. 나무 그만 찍고 요거 나 사, 사진 찍어줘야 돼.
음.
이리 와. 반지랑 오늘의 쇼핑 리스트. 진짜 그지 같다. 이게 뭐야? 셋, 어, 이, 오, 사.
오천 원.
음, 헐, 헐, 루미큐브. 저 미친 녀석.
작은 캐릭터. 짜잔.
안 돼.
우와, 이거 너무 좋다.
사만 원! 넌 좋은 셀피 스틱이야. 아, 진짜.
이었어. 세미 건설. 아, 잠깐만.
에. 내가 졌어.
들어오세요.
씨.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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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우리도 한국 사람이라면 점프를 한번 해야 된다고.
아, 진짜?
어.
오케이. 해?
어, 어 언제?
하나, 둘, 셋. 야!
<laughs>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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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 갔다 와.
아니야. 아니야.
안녕.
와, 진짜 젊은 애들처럼.
어.
근데 원래 이런 데 오면 조개를 모으거든요?
어, 네.
그러면은 반지 같은 거 놓으면 예쁘단 말이야.
어, 예쁘다. 아.
반지를. 근데 이제는 있는 것도 버려야 돼.
아! <laughs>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거 귀엽잖아.
네벌더레.
너무 청순하지?
어, 네. 화면은 잘 안 보이지만, 예, 청순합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하지만 너도, 너도 가야 돼.
아이, 깜짝이야.
너무 청순하니까 너도 가야 돼. 이거 봐. 얘 예쁘지?
어.
이런 거 집에 놓으면 예쁘다니까요?
어. 설마 또 떨어뜨릴 거야?
아니, 얘는 데려갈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 줄까?
아이, 괜찮아요.
보석 같지?
어, 보석 같아요.
어, 이거 약간 조카들이 선물 주는 그런 거잖아.
어, 어.
이모 선물 있어.
근데 조개구박이래.
어, 엄청 막 색종이 미친 듯이 자른 거.
그렇지, 그렇지.
어, 진짜 고마워 이러고 이제 버리지는 못함.
어, 버리지 못하지.
절대 버리지 못함. 가지고는 있음.
그럼, 그럼.
<laughs> 이쁘잖아. 이, 이쁜 거 졸라 많은데 이런 거. 나 이런 거 좋아해. 깨진 거 파편. <gasps> 와, 근데 진짜 예쁜데?
까꿍. 갈매기 너무 예뻐. 비둘기 싫어. 뭘 저렇게 야미한 걸 먹는 거야? 어, 개맛있어. 아, 갈매기 너무 좋아. No, 비둘기, we want 갈매기. 네. 아이고, 됐다.
안녕.
안녕. 붕어, one 붕어.
응. 아, 몸 <gasps> What?
Going crazy? It's like 음, 뭐시기냐, 만주인데 생각 생긴 거 붕어.
와. You, you, you 너무 무거워.
My, my bag. Yes.
이거 다 먹어버려.
What happened? Yes.
가볍게.
Yes. Make it, make it light.
아, Light.
가라.
여, 여기다 걸지. 여기다 걸지. 왜 남의 거에 걸었어.
자.
<laughs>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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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See. Perfect. 여기로
너무 잘 나와.